태주입니다. 오늘은 욤욤님께서 카톡으로 구매해주신 랜덤박스 삼만 원어치 랜덤박스 소개 영상이고요. 어, 욤욤님이 랜덤박스 구매하실 때 쿠폰 랜봉도 같이 바꾸셔가지고 쿠폰은 네 개만 들어가게 됩니다. 우선은 이렇게 모찌피자 영수증에다가 써가지고 왔고요. 그럼 하나씩 한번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몰티저스 매미 여거 랩핑지가 한 세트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까미팜 랩핑지 이것도 한 세트 추가로 들어가게 됩니다. 제가 내일쯤 신상이랑 제가 따로 이제 취미생활 할? <laughs> 그 슬라임을 시켰는데 내일 재미로 한번 실시간에 켜볼까 해요. 아, 내일이 아니겠죠? 오늘일라나? 제가 이 영상 언제 업로드할지 모르겠는데 목요일날 실시간에 켤까 해요. 제가 지금 이번 주는 학교를 나가고 있어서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실시간을 많이 못 켰는데 음, 어, 내일은 한번 시간이 된다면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떡메모지는 아, 우선 이벤트로 해서 여거 뒤태 한 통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떡메모지로는 여거는 모찌산타 떡메모지 여거 한 권 들어가게 되고요. 떡메모지는 조금밖에 안 넣어드렸어요. 그 구매하셨었는데 그 떡메모지 가지고 계실까봐 일부러 조금 다른 거 넣어드렸는데 이거 가지고 계실지 모르겠네요. 여기까지 해서 떡메모지는 이렇게 네 권 챙겨드렸고요. 그 다음에 원하셨던 아이들이 있었어요. 여거 메모리 시리즈들 넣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맞춰서 시리즈들 다 넣어드리고, 그 다음에 또 원하셨던 컵라면인지 몇 배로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둘 다 넣었어요. <laughs> 둘 다 맞춰보았습니다. 어차피 신상 이게 일월 마지막 주 신상이었죠? 이것들을 넣어드리고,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설 지나, 설, 설 때 이벤트로 해서 경매를 한번 해볼까 해요. 왜냐면 신상이 이번 삼십 가지 이상으로 오기 때문에 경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 싸게 싸게 득템해갈 수 있는. 그래서 도무송이 지금 스토어팜에서 천오백 원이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천 원에 할지 고민이기도 하고 하긴 한데, 어쨌든 스토어팜은 개별 구매하시면 제가 거의 두 배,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로 선물 드리긴 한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지금 고민입니다. 경매를 할지 말지는 제가 추후에 한번 상황을 보고 해보도록 할게요. 네, 우선 이렇게까지 해서 삼만 원어치 구성소개 영상이었고요. 그 물품 배송 되실 때는 영수증 쿠폰, 그리고 돼지 도무송이랑 그 명함, 아니, 그 달력까지 해서 같이 갈 예정이고, 그 다음은 쿠폰 일, 일만 분 랜봉 플러스 제가 추가 선물 플러스 여거 랜박 선물까지 해서 한번 푸짐하게 챙겨보았는데요. 따로 덤 스티커는 안 붙였습니다. 우선은 일진 메모리 여거 도무송 한 세트, 이거 다 선물이에요. 벨 메모리 도무송 한 세트, 여거는 햄스터 B고 요 색깔이랑 요 색깔 넣어줬고, 그리고 여거는 엔지니어 B, 여거는 겨울 B인가? <laughs> 그리고 이거 윰윰 언니한테 구매한 아이들이거든요. 햄버거, 여거는 벌꿀? 이거 너무 귀엽거든요. 그래서 이거 너무 귀여워가지고 다 사고 싶었는데 돈이 <laughs> 별로 없더라고요. 이것도 샀어요. 카우보이 곰. 이것도 한 열 세, 아니, 여덟 세트씩은 대량으로 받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원하시는 분들은 넣어드리고, 어, 딱히 원하시는 분들 없으면 경매 때 그때 판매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우리 욤욤님이 거래하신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구매하러 와셔가지고 제가 추가 선물로 해서 이거는 추가로 그냥 넣어드렸습니다. 마스터 시리즈를 가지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이게 너무 이쁘잖아요. 그래가지고 넣어드렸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해서 삼만 원어치 랜덤박스고 어, 지금 요거, 요거는 제가 따로 드리는 그 쿠폰 랜봉이랑 덤이기 때문에 이 구성이랑은 똑같이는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먹거리 한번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요거는 쿠키초코 짱. 이거 엄청 기다리거든요. 이거 택배 이거 한 줄 거의 그 정도고, 요거는 에너지 포포 사이다 맛, 그리고 이번에는 미니쭈 사과맛만 넣었고요. 이거는 초코펜 그리기. 요게 택배가 추워가지고 이게 얼어서 갈지 모르겠네요. <laughs> 일단은 네모순에 이거 매운맛이랑 불고기 맛 두 개, 두 가지 넣어줬습니다. 달콤매콤하게 두 가지 드셔보시라고. 그 다음에 이거 스위트 팬더. 아, 먹거리는 어, 일만 원당 네 개니까 사, 삼십이 해서 열두 가지 들어갑니다. 라볶이, 그리고 감자알치, 그리고 요거는 깨돌이. 요거는 제가 그 여덟 개 플러스 한 개 더 해가지고 요거 넣어드린 거예요. 요거 너무 맛있거든요. 근데 딱딱하니까 이빨 조심하시고. 그리고 요것도 이번에 샀는데 제가 어, 우리 윰윰님한테 처음으로 넣어드리는 것 같은데 요거 아파치인데 요거가 딸기맛 초코맛이실 거예요. 요것도 그 아폴로랑 비슷한 아이인데 요거는 크기가 더 두껍고 더 말랑말랑거리는 아이일 거예요. 요게 저는 요게 더 맛있어요. 그래서 요거 두 개까지 해서 이렇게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해서 구매해주신 윰윰님 정말 감사드리고, 구매하신 분들은 설명 참고하시고 오픈 채팅방 또는 스토어팜 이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모두 안녕!